첫 소식입니다. 얼마 전 공사를 끝낸 자연계 생활관 학생식당 가격의 변화로 학우들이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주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29일 애기는 생활관 학생식당이 영업을 재개했습니다. 총학생회는 교육환경 개선 사업의 일환으로 애기는 생활관 학생식당 리모델링을 추진했습니다. 조리를 담당하던 이전 업체의 비위생적인 관리 때문에 2월 15일부터 3월 25일까지 하수구 배수를 포함한 종합공사가 진행됐습니다. 리모델링 공사 이후 가장 큰 변화는 전반적인 음식 가격의 인상입니다. 학생들이 자주 먹는 라면과 김밥은 기존에 각각 1,100원과 1,500원이었던 데 반해 공사 이후 2,000원으로 올랐습니다. 학우들은 애기는 생활관 학생식당의 개선을 둘러싸고 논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일부 학우들은 교내의 학생식당은 맛보다 저렴한 가격이 중요하다며 인상된 가격에 불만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가난한 학생이고 하다 보니까 이번에도 가격이 좀 오른 게 많이 부담이 되기도 하고, 이렇게 가격이 오를 거면 차라리 밖에서 먹는 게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반면 가격이 올랐지만 위생과 맛이 좋아졌기 때문에 만족스럽다는 입장을 보이는 학우들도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 리모델링하면서 더 깨끗한 곳에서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 가격도 이만하면은 외부에 비해서 훨씬 더 좋은 것 같고 또 맛도 더 괜찮아진 것 같고 더 신선해진 것 같습니다.
맛과 가격, 두 마리의 토끼를 잡기 위해 학생식당 개선에 더욱 노력하기를 기대해봅니다. KUTV 뉴스 주혜영입니다.